뿜뿜뿜뿜.
어, 덥네요.
덥죠?
아, 에어컨이 꺼져 있구나.
하실 말씀 있으신 분? 누구예요? 저도 사랑해요. 저한테 이 분만 시간을 주세요.
네, 다녀오세요.
아, 밖에 나간다고?
진짜 저희도 몰랐던 사실이에요.
그럼 하실 말씀 있으신 분 또?
<laughs>
또 없어요?
저희가 이- 이때까지 한 공연 이 년 동안 했는데 이때까지 했던 공연은 공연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체험판 했던 것 같아요.
아직 한 삼 개월치 환호밖에 못 받았으니까 네. 나머지 한 일 년 반 정도 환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저 깜빡했구나.
무슨 일 있었나요? 다음 곡은, 다음 곡은 어쿠스틱 라이브에 오셨던 분이면 아마 어쿠스틱 버전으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다음 곡 제목이 뭔가요, 디온님?
네. 갑자기 <laughs> 다음 곡 제목은 그 이소라 선배님의 트랙 나인이라는.
네, 어쿠스틱 버전으로만 들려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저희 밴드 버전으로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참 좋습니다. 이 노래는 어, 이 음악이라는 게 참 그런 게 있잖아요. 이게 내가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, 위로가 되고, 아, 오늘 정말 지친 하루였는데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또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그 하루가 좀 치유되는, 좀 힐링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한테 이 노래가 그런 노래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힘들 때 그냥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곡. 어, 그래서 가사에 집중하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트랙 나인 들려드릴게요.